문제 팔 번 x에 대한 다항식 어, 세제곱의 전개식에서 모든 항의 계수합이 육십사일 때, 자, 이거는 좀 요령이 좀 필요합니다. 예를 들면은 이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을 한번 예를 들게요. 일 전개를 하면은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. 자, 계수의 합은 사 마이너스 이십, 그 다음에 아, 모든 항의 계수합이니까, 그죠? 상수항도 포함시켜야 되겠죠. 그러면은 구가 나오죠. 자, 이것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? x 대신에 일을 넣은 거와 똑같죠. 일 넣으면은 이게 사 마이너스 이십 더하기 이십오 이렇게 되잖아요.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. 그럼 애초에 이 원래식 여기다가 x 일 넣는 거 결과 똑같겠네. 일 대신에 넣으면은 이 마이너스 오에 제곱이 돼서 구 똑같이 나오잖아요. 자, 이 방식을 이용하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에 에프엑스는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에프 일을 구하면 되겠네요. 그죠? x 대신에 일을 넣는 거예요. 그러면 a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 모든 항의 계수의 합이 됩니다. 어, 이것이 뭐라고? 육십사. 그러면 a 마이너스 일은 사가 되죠. 그죠? 그 a는 음, 오가 나오네요. 그죠? 오가 나오고, 그 다음 여기 보면은 요것도 모든 항의 계수의 합이다. 모든 항의 계수의 합이라면은 지 일이랍니다. 일을 넣으면 됩니다. 그럼 이 에이 어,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죠. 그러면 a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, a 대신 오를 넣으면은 오 빼기 이의 어, 세제곱이 되죠. 그러면 삼이 세제곱이니까 답은 이십칠이 되겠죠. 그죠?